흠, 오늘은 내가 사랑하는 양지후여우에게 요리를 해야 되겠구만. 먼저 내 불 소환! 폭! 뜨끈뜨끈, 아이고 뜨끈하다. 자, 이제 요리를 한번 시작해볼까? 먼저 후라이팬, 그 다음에 베이컨, 그 다음에 계란, 이제 두두둔 완성! 자, 이제 먹어보, 이제 배달해볼까? 내가 모르고 먹어보랬는데 손 잡고 있는데 왜 먹어? 완성! 방고나 우리 같이 먹자. 그래. 먼저 나부터. 어, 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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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. 그럼 나, 음, 안녕! 응, 메가지? 일단 내가 먹어야지. 크크크크크크. 내가 다 먹어야지. 옴뇸뇸뇸뇸뇸. 어, 엄뇸뇸뇸뇸뇸. 나머지 다 내 거!